21년도 2차 시험이 60일, 딱 두 달 남았습니다. 준비를 착실히 하신 분들은 뭐 파이팅 하고 계시면 되겠고 계속 하던 대로 하시면 합격하실 거고요. 조금 준비가 좀 미흡하다든지 뭔가 내 계획대로 좀 안 됐다, 뭐 이런 점에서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. 지금 남아있는 기간 뭐 50일, 60일 정도면요, 충분히 역전할 수 있고 보완할 수 있고 합격 점수 맞을 수 있습니다. 우리 100점 노리는 거 아니잖아요. 오케이? 80점, 특히 경찰학은 80점 이상이면, 그쵸? 형사법 90점 이상, 100점 가까이 맞는 그런 조정 점수가 나오는 효자 과목입니다. 진기모, 진도별 기출 모의고사, 기출문제를 변형했습니다. 그리고 기출문제를 근거로 만들었다는 것이지 기출문제를 그대로 낸 거 아닙니다. 다른 말로는 진짜 기막힌 모의고사, 뭐 이렇게도 학생들이 이야기해 주시던데, 해당 파트에 좀 더 추가적인 문제로, 그래서 보충 문제만 거의 한 90문제에서 100문제 가까이 추가가 됐고요. 총 22회인데 보충 문제까지 하면 거의 한 530, 40문제가 됩니다. 최신 개정 법령 다 반영되어 있나요? 시중에 나온 그 어떤 지금 문제집보다도 최신 문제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. 최신 개정 법령 특강 했거든요. 여기에 있는 내용들, 그렇죠? 모두 문제화 시켜놨습니다. 단 조건이 있는 게 여기에 있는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숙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지, 문제하고 답만 외워라, 에이, 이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죠? 정말 정말 많이 물어보는 질문인데요. 아, 기출천재를 좀 더 회독하고 싶은데 기출천재 보고 요걸 좀 뛰어넘을까요? 아니면 기출천재만 할까요? 기출천재 안 해도 되나요? 앞으로 있을 동형만 보면 될까요? 아니면 동형 보기 전에 진기모만 하면 될까요? 뭐 둘 다 해도 되냐? 하나만 해도 되냐? 뭐 요런 질문들이 정말 많습니다. 원칙부터 말씀드리면 가급적이면 순서를 밟아라. 그래서 기출천재하고 진기모하고 동형. 그런데 자, 기존에 이제 기출천재 회독이 많이 된 친구들은 괜찮은데 기출천재 회독이 조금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기출천재를 바로 놔버리지 마시고요. 일단은 1회독이나 2회독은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러면 거기에 틀렸던 문제들 표시해 놨죠. 자, 그러면 요 진도별을 할 때 기출천재도 같이 복습을 해주시는 거예요. 모든 문제를 다 보실 필요는 없고 본인이 틀렸던 문제들 있죠. 헷갈렸던 거. 그걸 좀 추가적으로 같이 더 봐주시면 어때요? 반복 효과가 훨씬 더 좋을 겁니다. 그것도 나는 너무 힘들어요 하면 어쩔 수 없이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. 예. 그러면 그 정도의 조금 내공이라면 동형은 일단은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진기모에 초집중하십시오. 혼자 하지 마시고 강의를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강의를 전부 다 들어라 이건 아니에요. 내가 먼저 풀어보고 오케이, 아, 요거는 좀 설명드려야 되겠다. 물론 해설을 보니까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요 내용을 내가 좀 잘 모른다. 그거와 관련된 핵심 요약 강의라든지 기출천재 강의라든지 그 내용을 좀 강의를 들어달라는 겁니다. 오케이? 왜냐?
우리가 이런 걸 하는 거는요, 내 약점을 지금 찾아내는 거예요. 내가 어디가 지금 모자라지? 어디가 좀 약하지? 뭐 이런 거를 찾아내서 거기를 보완하는 게 목적입니다. 문제 풀어보고 점수가 몇 점 나왔다. 아, 여기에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두 달 뒤에 진짜 시험 볼 때 내가 80점, 90점, 100점 때리면 되잖아요. 우리 그걸 위해서 지금 달리는 거잖아요. 걱정 마시고 따라만 오시면 충분히 8월 21일 날 합격의 영광을 거머쥐게 될 겁니다. 진짜 해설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